김민재 선수는 싱가포르에서 열린 프리시즌 바이에른 뮌헨과 리버풀의 경기에서 선발로 나서 전반전 45분을 소화하였는데요. 왼쪽 센터백으로 출전하여 우측의 우파메카노와 함께 호흡을 맞췄으며 이로 인해 그동안 팬들의 기대를 모았던 더 리히트와의 수비 조합은 아쉽게도 이날 볼 수 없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팀의 첫 실점 상황에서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지만 팀이 0대2로 끌려가던 중 그나브리의 만회골 상황에서 정확한 롱패스를 선보이며 어시스트를 기록하였고 중간중간 번뜩이는 전진 패스를 선보이는 등 패스 성공률 95%를 찍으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참고로 같은 센터백인 더 리히트 또한 후반 교체 출전하여 종료 직전 원더골을 터뜨린 크라치크에게 정확한 롱패스를 통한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뮌헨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수비 조합인 두 선수가 한 경기에서 똑같이 롱패스를 통해 도움을 기록하는 모습이 눈에 띄기도 하였습니다. 그럼 이날 경기에 대한 현지 팬들의 댓글 반응 함께 하시겠습니다.
김의 완벽한 어시스트야. 민재는 이번 시즌 최고의 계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김과 그나브리는 완벽했지만 파바르는 너무 끔찍했어. 김은 절대적으로 몬스터 그 자체다. 우파메카노는 가능한 빨리 팔아버려야 돼. 우파메카노는 언제나 그렇듯 최악이었어. 오늘 알폰소와 김이 팀을 캐리하고 있어. 더 리히트와 김민재라면 아마도 세계 최고의 수비 조합일 거야. 이 친구는 새로운 환경에서의 적응이 정말 빨라. 나는 그가 나폴리에서 뛸 때에도 빠른 속도로 새로운 시스템에 완벽하게 녹아드는 모습에 정말 놀랐었지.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있어. 누가 케인이 필요하다고 했죠? 우리에겐 크라치크가 있습니다. 바이에른은 세계 최고의 클럽이다. 바이에른의 골은 오프사이드로 운이 좋았지 뭐. VAR이 없었잖아. 너는 리버풀 팬이니까 오프사이드라고 말하는 게 당연하겠지. 팀의 모든 선수들이 모두 훌륭했고 그 중에서도 데이비스가 최고였어. 모든 선수들이 다 잘했지만 우리는 김과 더리히트가 함께 뛰는 걸 원한다고. 이게 내가 아는 바이에른의 모습이지. 크레치그는 바이에른의 미래야. 이렇게도 놀라운 선수인 김이 세계 최고의 팀에 있어서 기뻐. 난 이미 이 한국인에게 확 빠져버렸어. 두 명의 수비수가 모두 도움을 기록했어. 정말 강하구만. 30분도 안 지난 상황에서 0대2로 지고 있다가 4대3으로 이기기까지 정말 멋진 경기였는데 내가 여지껏 본 것 중에 최고였다.
초반 두 골을 내줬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멋진 경기였다고 말하고 싶어. 점점 더 빠른 템포로 전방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 와중에 리버풀의 상태가 안 좋긴 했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다시 선수들의 열정을 느꼈다는 거겠지. 그 중에서도 오늘 김이랑 데이비스 그리고 그나브리 및 크라치크가 매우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어. 크라치크 같은 어린 유망주가 이런 경기력을 보이는 게 너무 좋아. 그리고 이번 시즌 민재의 영입은 최고였어. 정말 잘했어. 해리 케인까지 오게 된다면 이 팀을 이기기란 정말 어려울 거야. 김이랑 알폰소 데이비스는 수비력 측면에서 정말 강하더라. 김은 최근 몇 년을 기준으로 바이에른 최고의 이적이다. 그는 정말 엄청나다고. 김민재는 오늘 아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어. 김은 로봇 그 자체였다.
이날 경기 막판 멋진 원더골을 선보였던 유망주 크라치크를 칭찬하는 반응들이 많았으며 나란히 어시스트를 기록한 김민재 선수와 더리흐트를 언급하는 댓글들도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